Welcome to Game World. 안녕하십니까, 게임월드입니다.
네, 현재 순위 17위고요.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랠리 최적 영웅조합으로 했더니 지금 데미지가 13,280 정도 나왔습니다. 현재 인플루언서 트랩 1위인 분하고 크게 차이가 안 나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총 데미지가 인플루언서 트랩 1위 하시는 분하고 크게 차이가 안 나고 있습니다. 오, 제가 11위까지 올라갔네요. 지난 영상에서 소개드렸던 인플루언서 트랩 최적 영웅조합과 최적 병력 조합으로 한번 참여해봤더니 순위가 13위까지 향상됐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최적 영웅조합하고 최적 병력조합 한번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